와우. 야, 상현아. 와, 도착을 했습니다. 미쳤네요, 미쳤어. 진짜 기가 막히다. 와, 와. 헐. 여기 원숭이도 있다. 어, 웬만하면 올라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원숭이님 계셨네. <laughs> 새끼 원숭이 너무 귀엽다. 와, 진짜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저 동상 진짜 너무 크다. 지금 코코넛 물고 갑니다. 여기 동굴 아닙니다, 여러분. 와, 저기는 뭐야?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원숭이가. 사과 맛있게 잘 먹네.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겁니다. 아름다운 장면. 열심히 수영을 하고 네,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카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일 분이고요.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하는 투어 하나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바투 동굴 투어라고요. 쿠알라룸푸르에서 차로 이동을 해가지고 산에 있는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보는 동굴 사원인데 굉장히 예쁘다고 좀 많이 알려져 있고, 그래서 저도 어제 투어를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거기를 갔다 오고 나서 오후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오전 일정만 그렇게 잡아놓고 다녀오고 나서 컨디션에 따라서 그 다음 일정을 조금 더 조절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투어가 조금 서글픈 점도 있는 게 두 명 이상 예약을 하면 호텔로 픽업이 오고요. 저처럼 이렇게 나홀로 여행객, 혼자 여행을 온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집합 장소로 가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집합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숙소가 집합 장소하고 그렇게 멀진 않아요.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그냥 근처 가면서 구경도 하고 이러면 충분히 제 시간에 도착할 것 같아서 조금 이른 시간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투어 미팅 포인트로 이동하던 중에 엄청난 집을 발견했습니다. 와우. 나시르막이라는 걸 파는 곳인데,
You have received fifteen ringgit from Touch and Go eWallet.
와우. 이렇게 다양한 토핑들을 밥이랑 올려서 먹는 것 같습니다. 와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도 여기 한번 와봐야겠는데요. 와, 여기 사람 엄청 많네. 지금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앉아서 먹고 있어요. 전부 다 다. 나중에 저도 시간이 되면 나와서 한번 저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갈색 건물 보이시죠? 나무에 가리긴 했는데 여기 앞에 스타벅스가 저희의 미팅 장소입니다. 버자야 타임스라고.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스타벅스 앞에서 픽업이 있다라고 했거든요. 한번 일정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픽업을 온 것 같습니다.
Sang Yun Woo.
야, 상윤호.
Yes. Bus.
That bus?
Yeah.
Thank you. 자, 오, 버스를 타고 갑니다. 사람이 많나 봐요. 어, 편안하게 그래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시원해. 아, 버스가 넓고 아주 쾌적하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버스는 출발합니다.
So that is an option. Okay, if you don't want, it's okay. We will drop you off, but we don't have vans like in the afternoon. Uh, we are going to do the drop off one by one.
살짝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투 동굴입니다.
If for the one you don't want to go up, we are not forcing you, because I'm afraid some of you all don't want to explain to me or don't want to tell me.
여기가 와, 거대한 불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도착을 했습니다.
I understand, but maybe some of you all are having accidents, replacement of gel, uh, something doing with the knees, you cannot go up.
계단 높은 거 봐.
You can go up halfway and you can come down lah.
드디어 바투 동굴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그냥 미쳤네요. 미쳤어. <gasps> 이게 뭐야. 보여드릴게요. 진짜 기가 막히다. 와, 와, 뭔 비둘기가 이렇게 많아. 와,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비둘기? 헐. 우와, 여기 원숭이도 있다. 저기도 원숭이. 잘 보시면 원숭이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와, 근데 요 바투 케이브 진짜 미쳤다. 어, 바투 케이브의 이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근데 공사 중인 데가 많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바투 케이브를 이렇게 보면서 한 바퀴를 쭉 돌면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바투 케이브 여기 진짜 정말 장관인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계단이 이렇게 네 줄로 되어 있는 거 보일 거예요. 네 줄로. 가이드님께서 이야기하시기에 양쪽, 그러니까 맨 왼쪽하고 맨 오른쪽은 어, 웬만하면 올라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이드님께서 이야기하시길 왼쪽과 오른쪽 끝에 계단에는 갱스터들이 많다고 절대 왼쪽과 오른쪽을 추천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갱스터라고 하는 거는 결국 저기 보이시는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원숭이 조심하라고 되도록이면 왼쪽과 오른쪽은 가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바투 동굴에 대한 주의점과 설명을 몇 개를 좀 드릴게요. 여기 바투 동굴은 계단이 이백칠십이 개입니다. 가이드님께서 이야기하셨던 몇 가지 주의사항 중 일단 처음에 이야기했던 거, 계단 네 곳 중에 이 가운데 두 계단을 타고 가라는 거. 원숭이님이 계셨네. <laughs> 몰랐네. 안녕. <laughs> 새끼 원숭이 너무 귀엽다. 자, 올라가면서 가이드님이 이야기하셨던 정보들을 조금 몇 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원을 돌아다니면서 여기 지금 뭐 계단이나 그 근처나 이런 곳은 전부 다 다 사진이나 영상 찍는 거 다 허용이 되는데, 사원 내부로 들어가서는 사진이나 영상이 다 허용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들어가면서 신발은 물론 양말까지 다 벗어야 된다고 합니다. 들어갈 때. 일단은 그 정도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원숭이들에게 오셔가지고 막 바나나도 주고 이러는데 절대 먹이 같은 거 주지 말라고 합니다. 와, 근데 여기 이 비현실적인, 와, 너무 멋있다. 자, 계단을 통해서 위를 보면 이런 동굴, 하, 엄청나게 멋있는 동굴 view와 그대로 뒤를 돌아보면 와, 진짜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아니, 저 동상 진짜 너무 크다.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근데 원숭이 엄청 많네요. 아, 지금 누가 또 먹이를 던져줘서 이렇게 지금 코코넛 물고 갑니다. <laughs> 와, 이제 문 앞에 거의 도착을 하니까 와, 진짜 실감이 납니다 이제. 와, 너무 멋있다. 자, 드디어 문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아, 위에서 동굴에서 물 떨어지나 보다. 와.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와, 이게 뭐야 진짜. 여기 동굴 아닙니다 여러분. 밖에 아니에요. 동굴 아니에요. 동굴 안에 또 저렇게 또 나가는 길처럼 돼 있고 또 계단으로 해서 사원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사원 들어갈 때는 저기 보이시지만 no shoes, 그러니까 신발이 허락되지 않는다고 써져 있죠. 신발은 벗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 이쪽 사원 내부는 들어갔다 오는데 안에 딱히 없었습니다. 그냥 제단 같은 것만 있고요. 그냥 지금 여기서 보이는 저 끝이 다입니다. 뭐 엄청 특별하게 뭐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라서. 근데 이제 또 티켓을 따로 끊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티켓을 끊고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닌 분들은 여기는 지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가던 길에 뒤돌아서 중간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저기가 이제 우리가 아까 들어왔던 입구. 와, 빛 들어오는 모습도 너무 멋있죠. 위에까지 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약간 이런. 와, 저기는 뭐야? 새까맣게 지금 구멍 뚫린 거 보이세요? 미쳤다 진짜. 이렇게 위로 올라왔고 여기서 뒤돌아보는 모습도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와. 여기 위에 올라와 보면 이렇게 벽이 있는데 이게 너무 보호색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원숭이 밭입니다. <gasps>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원숭이가 여기에. 거의 대충 어림잡아도 한 삼사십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세요? 지금 움직이는 거? 아니 저쪽 벽에도 엄청 많이 매달려 있고 진짜 많습니다. 저 위에도 있네. 사과 맛있게 잘 먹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사원 같은 곳이라 또 똑같이 no shoes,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고요. 와, 그리고 여기 아까 원숭이가 있던 곳에서 이렇게 거기로 올리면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이에요. 어, 바투동굴 투어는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보게 됐고요. 생각보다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냥 사진으로 보거나 이런 건 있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와, 규모도 상당하고 일단은 아, 이 자연경관하고 어우러진 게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하, 이 동굴이 진짜 이 영상에 잘 안 담길 거예요. 얼마나 큰지. 진짜 크기는 너무나 압도적이고 너무 멋있습니다. 꼭 한 번씩 와보길 추천드릴게요, 바투 동굴을. 그리고 지금 이게 투어가 왕복 이동 비용에 시원한 물도 주고 영어 가이드에 여기 투어까지 하는 그게 한 이만 원이 안 되거든요. 만 구천 얼마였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어, 너무 저렴하게 투어를 잘 진행하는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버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왔다 갔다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원숭이도 원숭이인데 계단이 되게 폭이 좁아요. 그리고 되게 가파르고, 그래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위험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양옆에 있는 손잡이를 좀 만지기가 어려운 게 원숭이들이 하도 막 이것저것 먹고 막 묻히고 이래서 청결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되도록 옆을 잡고 가시기보다는 조심조심 한 걸음씩 가는 게 훨씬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원숭이는 진짜 많다. <laughs> 와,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여기 위에서 보는 view. 야, 하, 저 아래에서 원숭이한테 물 주네. 아, 물 잘 받아 먹는다. <laughs> 가이드님이 이야기하시길 애들한테 코카콜라를 주면 병뚜껑을 돌려서 따서 먹는다고 합니다. 뭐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원숭이가 그만큼 똑똑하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만큼 똑똑하니까 짐 같은 거 항상 유의하고 주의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바투동굴 밑으로 내려왔고, 이쪽이 지금 무슨 기념품이나 그 먹을 것들, 레스토랑 이런 것들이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한번 쭉 한번 돌아볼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 그냥 일반적인 기념품 가게들. 아, 이렇게 카페도 있고 뭐 먹는 것도 있긴 하네요. 어, 그렇게 막 땡기는 게 없다면 굳이 먹지 않고 바로 버스로 들어가서 대기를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건 없어서 다시 버스로 들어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 Hello. 들어가서 좀 타서 시원하게 쉬고 있을게요. 바틱이라는 저 가이드분이 입고 계신 녹색 셔츠 같은 전통 의상을 만드는 곳으로 지금 왔습니다. 셔츠를 사거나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을 안내하는 곳이라서 짧게 한 이십오 분 정도 여기 있다 간다라고 해요. 아, 그냥 이런 건물입니다. 그냥. <laughs> 오, 와, 야, 보러 오긴 잘했다. <gasps> 이야,
Okay, this side.
오, 신기하다.
Okay.
일단 뭐 따라가 봅시다.
Okay, just a moment. There will be a person who will explain you about the paintings. Okay, just a moment. Huh?
저렇게 손으로 일일이 하나하나씩 다 그리는구나.
Then later you can do by yourself also. They give you a testing free.
So usually the artist will start off with a white piece of material, either silk, cotton or mix. So like I mentioned just now, the purpose of this wax is to stop the color from spreading out. Oh sorry, that's my brush.
So now you can try to paint too.
오케이.
Just paint it anyway. Yeah.
어, 직접 체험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Yeah, just paint it. It's fine.
아, 오, 신기하다.
It's fine. Just paint it anyway.
보시면 저렇게 칠을 해도 은색선 바깥으로 넘어가질 않습니다.
You can try to.
안쪽은 잘 보고 나왔고, 잘 아시다시피 어, 판매점 같은 데 그냥 들려서 그러니까 패키지 여행에 보면 뭐 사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체험도 가능하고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시 버스를 타고 대기하다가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픽업을 했었던 곳 버자야 센트럴에서 이제 또 drop을 합니다. 아, 여기서 하차를 합니다.
Bye.
Thank you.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이십이 분이라 이제 점심을 한번 먹으러 가볼 겁니다. 점심은 근처에 맛있는 햄버거집을 하나 봐둔 게 있어서요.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버거온 식스틴? 아무튼 저 집입니다. 저 버거집을 보니까 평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여기서 먹고 싶은 메뉴가 있거든요. 사람도 없고 좋네. 오. Hello. Can I get California cheese skirt?
California cheese.
Beef burger, please.
Beef burger. Have it here.
Coke Zero. Yeah, Coke Zero, please.
Thank you.
Thank you. 어, 금액은 사십삼 점 이오 링깃, 한 만 오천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인 것 같아요. 버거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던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킨 건 캘리포니아 치즈 스커트고요. 콤보를 시켜서 감자튀김이랑 콜라가 나오는 같이 주문을 했고, 콜라는 제로 콜라로 주문을 했습니다. 아, 주문한 음식이 나왔고, 제가 주문한 음식은 이겁니다. 캘리포니아 치즈 스커트 햄버거인데, 와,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걸 시켰어요. 그리고 감자튀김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아름다운 단면. 치즈 스커트 먼저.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오길 잘했는데? <laughs> 햄버거랑 같이.
음.
여기 햄버거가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 햄버거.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어, 숙소에 도착을 해서 저는 십이 층에 왔고, 십이 층에 온 이유는 이 수영장을 쓰기 위해서 왔습니다. 너무 멋있죠? 여기서 수영을 좀 즐기려고 왔습니다. 이야, 아무도 없는 수영장에서 열심히 수영을 하고 네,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여기 와서 수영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수영이 많이 늘었어요. 아, 자 이제 들어가서 숙소에서 좀 쉬다가 좀 이따 저녁엔 나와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여기 말레이시아가 진짜 맥주값이 엄청나게 비싸요. 엄청. 좀 부담이 될 정도로 거의 한 오백 한 잔에 그냥 일반적인 펍 같은 데서 먹는 게 거의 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오백 한 잔에. 종교 관련된 약간 그런 법 때문에 조금 비싸다고 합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저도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